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수학 강사 홍혁준입니다. 자, 다음은 2024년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상원고 15번 문제입니다. 자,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. 자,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 등식을 만족하는 fx를 구하래. 여기서 뭔가 모든 실수라는 말 보고 여러분들이 아, 이거 이 문제 뭔가 항등식과 관련된 문제일 것 같다라는 생각 할 수 있겠죠. 자, 그때 f'1이 5가 되는 자, f의 10이 얼마인지 구하래. 자, 식을 우리가 먼저 전개해보면 2x제곱의 fx는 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변을 봤더니, 자, 우변에 지금 보니까 적분구간에 지금 변수가 있어. 그럼 이 문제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중에서 적분구간에 이제 변수가 있는 문제인데, 여러분들 보자마자 이 문제를 양변을 미분하고 싶죠. 근데 미분하고 싶겠지만, 근데 봤더니 요 안에 있는 피적분 함수에 보니까 적분 변수 t가 아닌 다른 문자인 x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바로 미분하시면 안 되고 먼저 요 x란 놈을 밖으로 끄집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양변을 미분해야겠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자 판단할 수 있겠죠. 자, 해볼게요 이제. 자, 3 곱하기 integral 0부터 x까지 우리가 자 x를 끄집어내기 위해서 요 안에 있는 식을 우리가 이렇게 분배를 해봐야겠다. 자, 분배해보면 xfx에다가 자 xft에다가 자 마이너스에 t 곱하기 fx에다가 마이너스에 t 곱하기 ft에 dt가 되겠죠. 이렇게. 자, 잘 따라오고 있죠? 이 문제 길어요, 이 문제. 자, 그럼 이렇게 복잡한데, 자, 우리가 얘를 먼저 자, 정리해보면 2x제곱의 fx는 자, 3 곱하기 얘가 좀 긴 거를 여러분들이 원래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전개해서 해야겠지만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암산할 수 있을 거니까. 자, 먼저 앞에서부터 자, 이 녀석은 x 곱하기 fx는 얘가 적분 변수가 t니까 상수겠죠. 그럼 상수를 정적분하면 구간에다가 얘를 곱해주는 거니까, 자, 맨 앞에 거는 x제곱의 fx가 되겠고, 자, 플러스에, 자, 이 x가 또 상수니까 앞으로 빼주면 x 곱하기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가 되겠고, 자, 그 다음에 얘네 둘 중에 자 fx가 이번엔 상수니까 fx 앞으로 빼주고 요 t만 0부터 x까지 정적분을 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의 fx인 거 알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에 integral 0부터 x까지 자 tft의 자 dt다.
여기까지 이렇게. 자, 되겠죠? 자, 그럼 이제 봤더니 또 여전히 복잡한 것 같은데 봤더니 x제곱 fx, x제곱 fx가 자, 동류항이니까 얘를 동류항 정리를 해서 자, 좌변으로 넘겨보자. 왜? 여기도 x제곱 fx 있으니까. 자, 다 넘겨주면 자, 좌변이 지금 자, 얘네들이가 지금 계산하면 얼마죠? 지금 2분의 3이니까 넘기면 2분의 1 x제곱의 fx. 자, 됐죠? 그 다음에 자, 얘가 3 플러스 3x인데 넘기면 마이너스 3x 곱하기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에 자, 그 다음은 또 곱해주면 얘가 마이너스 3 곱하기인데 넘기면 자, 플러스에 자, 3 곱하기 integral 0부터 x까지 tft dt가 는 0이 되겠다. 자, 됐죠? 자, 이렇게 우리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서 적분구간의 변수가 있으니까 자, 식을 정리했어요. 이렇게. 자, 했더니 이제 우리가 이제 자, 양변을 먼저 이제 우리 여기서 이제 뭐 해야 될까 이제? 자, 구간의 변수가 있으니까 양변을 우리 아까처럼 미분해야겠죠. 자, 아까 우리가 얘기했듯이 자, 우리 여기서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해주면 왜? 구간에 변수가 있으니까 자, 미분해주면 자, 먼저 자, n 곱하기니까 곱미분해주면 앞에 거 미분, 자, 뒤에 거 그대로, 자, 플러스에 앞에 거 그대로, 자, 뒤에 거 미분. 자, 됐죠? 따라오고 있죠? 그 다음에 얘 또 곱미분이죠. 자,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 0부터 x까지 ft dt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해주면 fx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자, 플러스 얘 미분해주면 3 곱하기 x 곱하기 fx는 는 0이 되겠다. 됐죠? 이렇게. 자, 이렇게 미분했더니 보니까 다행히도 식이 좀 간단해지는 게, 자, 얘네 둘이 없앨 수 있으니까 그냥 얘는 가볍게 지워주고 그냥 는 0이라고 합시다. 이렇게. 됐죠? 자, 적분구간의 변수 있어가지고 양변을 미분한 거예요. 근데 또 여러분들은 여기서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? 근데 얘도 변수 또 있네요. 그럼 양변을 또 미분하는 거 아니냐. 근데 미분하려면 다 미분해보지 않아도 얘를 어차피 미분할 건데 미분하면은 f2'인데 만약에 그럼 이제 2'이면 미적분 과정이니까 만약 이게 서술형이면은 그렇게 풀면 안 되겠죠. 자, 해서 수투 과정에서만 풀려면은 여기서 답을 내셔야 돼요. 자, 이제 우리 여기서 이제 fx를 구할 건데, 근데 뭐가 문제냐? 문제에서 맨 앞에 fx가 다항함수라고만 했지 몇 차인지를 알려주지 않았어. 자, 우리 그 몇 차인지를 이제 여기서 찾아야 돼요. 자, 어떻게 찾냐? 자, 그 fx가 지금 몇 차인지 모르겠으니까 내가 fx를 ax n승으로 시작하는 다항함수라고 하면 이때 요 a는 우리가 최고차항 계수라고 잡은 거니까 당연히 a 값은 0이 아니어야 되고, 자, 그때 우리가 또 필요한 게 뭐냐? Fx랑 f'x가 얘도 필요하니까 다 구해주면 먼저 f'x는 자, an 곱하기 x의 n-1승으로 시작한 녀석이고, 그 다음에 얘를 또 구해주면 자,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는 자, integral 0부터 x까지 at n승의 dt인데, 자, 그럼 얼마 나와요? 그러면 n 플러스 1분의 얼마입니까? 여기서 자, a의 x의 n 플러스 1승으로 시작하는 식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자, 우리가 구한 자, 이런 값들을 이제 여기다가 대입해서 이제 자, 계산을 해보면 자, 여기까지 자, 잘 따라오고 있죠. 자, 요것만 조금만 지울게요. 이제 이거 이제 필요 없으니까. 자, 대입을 해주면 자, 대입해주면 a의 자, 얼마나 x의 n 플러스 1승이고 그 다음에 자, 플러스에 얘는 곱해주면은 2분의 a의 n에다가 x의 n 플러스 1이고 자, 마이너스에 3 곱하기 얘니까 자, 마이너스에 n 플러스 1분의 3a에다가 x의 n 플러스 1이 되겠죠. 얘가 지금 좌변의 최고차항 계수다. 자, 우리가 이걸 이제 우리가 x의 n 플러스 1승으로 묶어서 최고차항만 끄집어내면, 자, 근데 그 녀석이 a로 일단 묶이니까 a의 1 플러스의 2분의 n에다가 마이너스의 n 플러스 1분의 3은 0이 되겠다. 지금 얘도 그러면 자, 복잡한 것 같은데 우리가 아까 fx를 ax n승 놨을 때 요 a는 최고차항 계수니까 0이 아니라고 했죠. 그럼 얘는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을 먼저 a로 약분해서 없앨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자, 여러분 분수 있는 거 별로 안 좋으니까 양변에 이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얼마 곱해야 돼? 2 곱하기 n 플러스 1을 자, 곱해주면 되겠죠. 자, 곱해주면, 자, 좌변은, 자, 얘 분배해주면 2n 플러스 2에다가, 됐죠? 자, 분배해주면 2 약분돼서 n제곱 플러스 n에, 자, 마이너스에 6은 0이 되겠다. 자, 그럼 여기서 n제곱 플러스 3n, 자, 마이너스 4는 0이 돼서 인수분해주면 4하고 1하고 마이너스 4 또는 얼마예요? 자, 1이 나오겠죠. 자, 이러면 이게 n 값이 두 개 나왔는데, 자, 이 n은 우리가 지금 fx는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요 지수에 있는 n은 자연수만 되겠죠. 해서 자, n은 1만 되겠고 마이너스 4면은 안 되겠다. 자, 여기까지 자 따라오고 있겠죠. 자, 그럼 이제 문제가 이제 끝나야 되는데 아직 안 끝난 거야, 아직. 자, 차수만 거야, 차수만. 그럼 따라서 fx가 지금 몇 차야, 얘들아? 1차야. 자, 1차니까 우리가 fx를 뭐라고 세울까? 1차니까 ax 플러스 자, b라고 둘 텐데, 근데 문제를 잘 봤더니 그 f가 f'1이 5래. 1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5래. 그럼 여러분들은 요놈의 1차 함수는 자기 자신의 기울기가 곧 접선의 기울기랑 같다는 거 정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a 값은 바로 5라는 걸 구할 수 있겠죠. 5x 플러스 일단 b가 되겠다. 자, 그럼 이제 우리 여기서 뭘 구해야 되지? B만 구하면 끝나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우리가 아직 안 쓴 조건이 여기에는 없고, 자, 우리가 아직 안 쓴 게 뭐야? 아까 우리 여기서 요 항등, 요 식에서 차수만 끄집어낸 거지 우리가 이 식을 아직 다 쓴 게 아니야. 그래서 요 식에다가 다시 fx를 대입해줘야 돼요. 네, 대입해야 돼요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f에 대입할 거니까 요건 이제 여러분이 다 정리했죠? 자, 요것만 좀 지울게요. 자, 그래서 우린 여기서 fx를 이제 자, 요 식에다가 대입해 줄 건데, 그럼 필요한 게 지금 얘가 fx는 똑같아. 아까처럼 f'이랑 얘도 필요하니까 다 구해주면 f'x는 5가 되겠죠. 그냥 쓸까요? f'x는 자, 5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자, 얘는 뭐야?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는, 얘는 정적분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걸 대입해서 계산해 보시면 자, 얼마 나와? 2분의 5 x제곱 플러스의 bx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다. 그치? 자, 따라오고 있죠? 이제 이거 이제 다 왔어요. 이제 이것만 이제 대입을 자 해주면, 자, 얘부터 x 곱하기 5x 플러스 b니까 자, 5x 제곱 플러스 자, bx에 자, 됐죠? 그 다음에 얘에다가 얼마? 얘가 5니까 5 곱해주면은 자, 2분의 5 x제곱이 되겠고, 자, 따라오고 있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, 3 곱하기 이 녀석이니까 여기다 3 곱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자, 얼마 나와요? 15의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bx는 자, 0이 되겠다. 자, 이렇게 했더니 어떻게 돼요? 여기서 보니까 얘네 둘이 2분의 15x제곱이니까 이렇게 없어지겠고, 남는 게 얘네 둘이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2bx는 0일 텐데, 우린 여기서 우리가 이 문제는 맨 처음에 아까 모든 실수라는 말인 것부터서 우리가 이미 얘는 항등식 문제를 풀고 있다는 정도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으니까, 얘는 지금 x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x값에 관계없이 이 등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? 자, b값이 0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럼 b가 0인 걸 아까 f에다가 대입해주면, 자, fx는 얼마야? 5x가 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f의 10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정답은 네, 50이 되겠다. 이렇게. 자, 됐죠? 자, 이렇게 좀 이 문제는 좀 보니까 문제가 짧아서 만만해 보였는데, 자, 막상 들어가니까 풀이가 되게 길어요. 보니까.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풀이 긴 걸 알았잖아. 그럼 이 문제가 만약에 시험에 나왔어. 그럼 처음부터 풀어야 돼? 안 풀어야 돼? 안 풀어야 돼. 이 문제 풀다가 중간에 계산 꼬이면은 시험을 또 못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문제는 앞에 있는 쉬운 문제를 다 빠르게 푼 다음에, 자, 맨 마지막에 푸는 거를 추천합니다. 자, 되겠죠? 자, 여기까지 풀이하고 다음 문제에서 보도록 할게.